지역 골키퍼 잘 막았어요.
그렇죠. 경기 초반 어, 인천팀의 어, 공세를 잡는.
어, 홈팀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김정남 감독. 아, 앉기가 어려울 거예요, 지금.
그렇죠.
예.
K리그에 벌써 십삼 년 차.
아, 기도를 올리는 김정남 감독.
볼이 집중이 다 있는 상태에서 뒤쪽에 머리를 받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충격이 더 클 겁니다.
네.
오른발 휘어차는 골.
이 대 영. 이천수 얘기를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경기 시작하기 전에.
네,
오늘 역시 <laughs> 이천수가 한 몫을 해주네요.
두 골.
신지. 네, 최순호. 네, 최순호 들어갑니다. 골라인. 네, 제꼈습니다. 지만은 네, 골라인에 골킥 되겠습니다. 골라인 아웃. 어,
다시 최순호. 페널티박스 정면을 향해서 들어오는 최순호. 네, 슬쩍 띄워줬습니다. 페널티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최순호. 최순호 선수도 위치를 여러 번 바꾸고 있습니다만은 안정된 연결이 없습니다. 센터링 할 듯. 아, 골라인 아웃.
일 번 선수가 없어요. 근데 이십칠 번으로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칠 번으로다가 이제 운동복을 입고 나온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최순호가 한 삼십 미터 전방. 네, 계속해서 왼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네, 포항제철 공격되겠습니다. 최순호 슛! 크로스바 넘는 아웃됐습니다.
네, 최순호 쪽.
박복준이 딸고 있습니다. 네, 연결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다시 다시 최순호. 네, 오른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한 사람 지켜가지고 깊숙이 넣습니다. 오른쪽 좋은 기회 최창수 슛! 오른쪽 새지나.
김동근 선수를 오른쪽으로 보내는군요.
네. 나왔습니다. 홍명보 중거리 슛. 아, 아주 통쾌합니다. 사리체프 잘 막아냈고 네.
제프가 막아냈습니다만은 정말 시원하게 하는
네. 홍명보의 프리킥입니다. 대우 공격입니다. 구상범, 아, 센터링하지 못하는군요. 김규화.
좀 더 세밀한 패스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받기 위한 생각, 그 생각이에요.
근데 방향을 알았어요 벌써. 근데 이제 반칙을 안 부느냐 이제 그건데.
네. 예. 후반에 그 지시를 한 거죠.
네, 이 홍명보 선수인데 중간 허리까지 들어왔었습니다.
후반에 들어서요.
핸들링. 네, 포철의 그 공격 양상이 좀 달랐습니다. 약간 짧았습니다. 홍명보.
를 하고 있네요. 의욕이 너무 앞서서 그렇죠.
네.
홍명보 선수의 파울이죠.
네. 홍명보 선수가 발을 너무 높이 치켜들었다. 네, 그런 선언입니다.
그렇죠. 예.
자, 저렇게 이 발 중앙에 발등 부분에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죠.
자, 홍명보 그대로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네, 역시 홍명보 선수가 이 페널티 에리어 근처에서 공을 잡으니까 관중석에서도 아, 슈팅을 날려라 그런 어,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 정도 거리에서는 충분히 슈팅을 할 수 있는.
홍명보 선수. 이 선수의 그 계약 기간이 만료된다 그러죠.
네.
네, 더군다나 올 시즌부터 그 어, 용병 골키퍼들 마니치가 볼을 따냅니다. 다시 볼 뽑아내는 포항입니다. 홍명보 좋은 찬스죠. 아, 이때 다시 볼 뺏김.
태아 선수 헤딩.
네. 자, 코널 선수 뒤로 백패스했습니다. 홍명보 두 사람 제치고 슛. 네, 이번에 너무 그 골 area 지역에 그 수비수가 많이 지금 밀집되어 있는 상태라서 네, 좀 어려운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네, 분포돼 있었죠. 예.
홍명 포항의 반격이 이어집니다. 센터 서클 부근에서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홍명.
훨씬 더 활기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뛰어다니는 축구를 해야 된다.
네. 아,
다시 가운데 오른쪽으로 연결해. 네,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그렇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이 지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홍명보의 파울입니다. 자, 이렇게 좀 그 경기 전반에 걸쳐서 골이 많이 터져야 보는 관중들로서도 즐겁고 말이죠. 자, 더욱더 몸싸움이 치열해집니다. 양팀 선수들. 홍명보 볼 빼낼 순간 뒤에서 밀었습니다.
이제 신태용의 프리킥입니다. 조금 먼 거리겠죠. 직접 넣기는 올라갑니다. 헤딩!
터치아웃을 시켰죠.
네, 다시 올라갑니다.
네.
골키퍼 조준호 왼발 어린. 네, 신태용 선수예요.
네, 신태용 선수죠.
역시 해결사입니다. 후반 이 분, 후반 이 분. 아, 좌우로 움직이다가 흘러나온 볼이에요.
네, 아주 정확하게 좋은,
네, 공헌이 많은 선수라는 게 저럴 때 빛을 발하는 거예요.
바로 경쟁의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저런 게 나왔고, 항상 그 신태용 선수는 경기 결과를 뒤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선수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성남 작년에 우승할 때부터 팀의 공헌이 제일 높다서 엠브이피까지 이제 받은 선수 아닙니까?
네, 역시 이제 성남 일화로,
아, 헤딩에 막힙니다. 샤샤 다시 왼쪽 밀어넣기 어린.
네,
네, 이거 뭐 한, 네, 또 신태용이에요.
네, 신태용 선수죠.
또 신태용. 삼십팔 분 후반전 삼십팔 분
네, 중이었죠.
그러니까 밀어줘. 네,
네, 자, 여기서 아주 침착하게, 네, 골키퍼 손이 미치지 못하는 방향으로다가 동점골을 뽑아내는 신태용 선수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대 이 동점을 만듭니다.
아, 삼십팔 분에 동점골. 네, 골은 넣는 선수가 넣는 모양이에요. 정말 이런 걸 보면은.
네, 그렇죠. 네, 특히 이번에 브라질이 월드컵 우승을 했을 때 보면 사실 히바우도, 호나우도, 호나우딩요 쓰리포드로 거의 결.
예.
에프씨 서울의 작년 전적인데 금년 자 신태용이 납니다.
올해 무패의 성 어, 에프씨 서울인데요.
네. 자, 신태용 개인 득점 세 번째 골 역전이 됩니다.
이 대 일 역전 신태용, 통산 아흔여섯 번째 골을 기록하는 신태용이네요.
신태용의 페널티 성공. 자, 네. 그리고 또 어, 최다 출전.
없을 때와 없을 때 경기 흐름이 많이 차이가 나요.
네. 그러면요. 오늘 또 전반전보다 위치를 바꾸지 않았습니까? 자, 신태용의 성큼성큼 인사이드 슛.
그렇습니다.
일단 골키퍼가 방향.
더군다나 전진 수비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펀칭으로 나왔는데 좋은 펀칭이 결국.
예.
보강이 됐습니다. 이타마르 전진 패스 헤딩!
아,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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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습니다.
이동국! 이동국 잘 올려주고 또 헤딩도 정확하게.
아, 정확하게 보고 타이밍 맞았어요. 네.
지금 그 울산 수비들은 아 이동국 선수를 놓쳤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동국 선수의 헤딩골 오늘 경기만 두 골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동국 선수가 스피드를 붙여오는 저 스피드를 붙여오지 못하도록 위치 선정이 됐어야 되는데 거기에 일차적인 실패가 일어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서동명 골키퍼도 꼼짝하지 못하는 그런 헤딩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네. 자, 이동국 선수가 그동안 그 리그에서 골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혼자서 두 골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이 대 일로 포항이 다시 울산 현대에게 앞서갑니다.
자, 이번에 했는데요.
골이에요.
네. 득점이 이동국인데요.
그렇죠.
자, 득점입니다. 득점.
결 라인을 통과했기 때문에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동국 왼발로 미는 것 득점이죠.
네, 그렇죠.
이것을 자, 네, 김주성이 걷었지만은
이미 들어갔어요. 김주성 선수가 걷어내는 순간에는 이미 골라인을 통과했습니다.
네, 일 대 영, 후반전 사 분 일 대 영입니다. 이동국 한 골 추가, 이렇게 되면은 말이죠. 다섯 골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다섯 골로 이제 득점 랭킹 공동 이 위까지 끌어올리는 이.
이렇게 되면서 에닝요는 최단 기간 육십 육십 클럽에 가입하는 에닝요의 어시스트 그리고.
하지만 역시 이동국의 발리는 정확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동국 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laughs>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한 골이 굉장히 중요했던 상황이었는데 결국 마침표는 이동국이었습니다.
여기서도 굉장히 좀 본인이 이 볼에 대한 이용 선수에 대한 크로스 예측을 잘, 잘 빠져들어갔고 마무리 역시 여기서 본인이 감각적으로 볼만 살짝 돌려놓으면서 귀중한 또 역전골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전북은 좀 많은 걸 가져갈 수 있겠네요.
나왔습니다.
이동국 선수의 이백 골 축하포도 터지고 리그 일 위로 또 올라서고.
네.
피를 받았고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올리나요? 네. 자, 전북현대 정말 축하합니다.
당신들이 챔피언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모여있는 전북 현대를 응원하는 모든 팬 여러분이 챔피언입니다.
네, 이천십오 년 선수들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팬 여러분들의 다음 시즌은 지금부터 시작됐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지금 바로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해야만이 내년 이맘때 이러한 영광이 다시 찾아오는 겁니다.
전북 뭐 현재까지 한 라운드 수원 원정이 남긴 했습니다만 서른일곱 경기에서 승점
그 선수.
대박이 아빠잖아요.
그렇죠.
네, 괜히 대박이 아빠가 아닙니다.
네.
방송도 출연하죠.
말씀드립니다. 이천십팔 K리그 원 챔피언은 전북현대입니다. 아, 이 메달도 커요, 아직은. 네, 아, 아버지에게 채워주려고 하는군요.
아, 저도 좀 더 뛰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 그렇죠. 예.
아직 타구장 경기가 끝나지는 않았으니까 경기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지만 승리에 대한 기쁨을 선수들끼리는 나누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 울산과 포항의 경기도 추가 시간이 육 분이나 주어졌기 때문에 이곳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동국 선수도 그렇고 전광판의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스코어가 삼 대 일이고 자, 휘슬이 울렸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우승은 아직 끝나지 않았나요?
아직 지금 울산 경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네. <laughs> 자, 저희도 지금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우승팀은 전북 현대입니다.
전북이 리그 삼 연패를 달성하면서 일 년에 단 한 명만 할 수 있는 우승 트로피를 이동국 선수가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노래가 흘러야 되죠. We are the champion. 바로 정동 선수가 제일 좋아하네요. <laughs>
그동안 수많은 우승을 전북에서도 차지한 우승에 대한 압박감이 있었을 텐데 마지막 경기 우승을 차지하게 됐으니까 선수들.
네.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동국 선수의 모습. 자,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정순재 아나운서.